이제 제가 목사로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마음 놓고 술을 마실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 나가면서도 가끔 술을 먹는 사람들이 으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술은 먹되 취하지만 않으면 되는 것 아니냐? 라든지 예수님께서도 포도주, 즉 이 술을 먹지 않았느냐 등등의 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목사인 저도 가끔은 저녁 식탁에 맥주나 와인 등을 곁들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직접적으로 술을 먹지 말라라는 말이 없다고 해서 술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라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술을 마신다라는 말은 항상 술에 취할 수 있는 가능성에 활짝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술자리에 가보면은 자신이 술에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항상 제일 많이 취해 있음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술 자체를 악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술에 취함을 무척이나 경계합니다. 취하게 되면 자신에 대한 컨트롤 능력을 잃게 됩니다. 그게 바로 술 주정이죠. 제가 저의 채널 이름을 유튜브 하나 교회라고 지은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는 하나라는 말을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라는 말은 사랑을 뜻할 수도 있고 용서를 뜻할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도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라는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선 자체, 하나님을 뜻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가 선이라면은 반대로 하나가 아닌 것은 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자신의 육체가 하나 되지 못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의 육체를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술에 취한다라는 것은 육체적인 차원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차원에서 하나 되지 못함입니다. 저도 술에 취해봐서 아는데 술에 취하면은 몸이 제멋대로 움직입니다. 분명히 내 몸인데 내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 똑바로 걸으려 하는데도 몸이 자꾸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제가 대학생 때 술을 많이 마시고 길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땅이 벌떡 일어나서 제 머리를 꽝 치는 날벼락 맞은 듯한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가만히 있는데 땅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제 머리를 꽝 치는 그런 아주 이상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알고 보니 실상은 제가 술에 취해서 길바닥에 그냥 넘어진 것이었죠. <laughs> 나 자신은 멀쩡한 것 같은데 술에 취하게 되면은 말을 하려고 해도 이상하게 이 혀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한결같이 자기 자신은 안 취했다고, 하나도 안 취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 경험상 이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자기 자신은 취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멀쩡한 것 같습니다. 다만 이상하게도 몸이 말을 듣지 않을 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술에 취함은 가장 기본적인 단위에서의 하나 되지 못함입니다. 육체적으로도 하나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과의 의사소통에도 문제가 생겨서 하나 되지 못합니다. 술 먹은 사람과는 늘 다툼과 분쟁이 생기기 마련인 것입니다. 저는 비록 장로교 목사이지만 사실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무조건 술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든지 술을 입에도 대서는 안 된다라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반대합니다. 그러나 술 문화에 비교적 관대한 이 서구의 기독교와는 달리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유독 이 술 문제에 대해서 엄격한 이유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초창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전파될 당시에 이 서구 선교사들의 눈에 가장 큰 문제로 보였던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의 음주 문화였습니다. 이를 간파한 초창기 선교사들은 아예 술 자체를 죄악시함으로써 원천적으로 이 술 취함을 방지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의 상황으로서는 참으로 현명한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초창기 선교사들이 선교했던 조선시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모든 병에 통하는 만병통치약이란 존재하지 않듯이 술을 무조건 금지하는 것 또한 좋은 신앙을 가지기 위한 만병통치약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율법주의적 신앙생활입니다. 이러이러하기만 하면, 교회에 출석하기만 하면, 예배를 잘 드리기만 하면, 십일조와 헌금을 꼬박꼬박 잘 드리기만 하면, 착한 일을 많이 하기만 하면, 이렇게 교회가 정한 규율을 잘 따르기만 하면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이요, 문자주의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결과로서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할 행위들이 오히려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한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술 취하지 않음은 신앙생활의 결과로서 드러나는 것이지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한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현대인들은 조선시대의 민중들과는 달리 이성적으로 성숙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등교육 이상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초등학생과 고등학생을 가르치는 방법은 분명히 다릅니다. 전 국민의 90% 이상이 평생을 논과 밭을 갈며 살아간 문맹이었던 조선시대의 민중과 전 국민의 90% 이상이 고등교육 이상의 교육을 받은 현대인들과는 분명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목사로서 저는 때때로 교회의 신앙교육이 초등학생을 가르치는 매뉴얼로 다 큰 고등학생을 억지로 가르치고 있는 상황은 아닌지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무조건 술을 먹어서는 안 된다, 술을 먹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라는 말로 마치 초등학생을 가르치듯 하기보다는 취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건전한 음주 문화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 오히려 이 시대에 맞는 가르침일 것입니다. 술을 먹으면 2차, 3차 무조건 끝까지 달려야 하는 그런 미개한 술 문화를 벗어나서 가족과 함께 샴페인을 따고 저녁 식탁에서 치킨과 함께 시원한 생맥주를 마시며 얼마든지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이웃사랑과 하나됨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문화를 만들어 가는 것이 훨씬 더 성경의 정신과 가까울 것입니다. 다행히도 요즘 들어 한국의 음주 문화도 많이 바뀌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처럼 부어라 마셔라 하기보다는 상사의 눈치 안 보고 자기가 알아서 편하게 술을 즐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나 시대가 이렇게 변해갈 때에 이에 맞춰 교회 또한 변해야 합니다. 교회는 비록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과 동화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세상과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 때에 비로소 교회는 진정 예수님의 가르침에 충실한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제가 목사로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마음 놓고 술을 마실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느 방법을 택하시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술을 먹되 절대로 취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마음껏 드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이 방법이 어려우시다면 두 번째 방법입니다. 방에 들어가 방문을 걸어 잠그십시오. 그리고 혼자서 술을 마음껏 쳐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술이 완전히 깰 때까지 절대로 방문 밖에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술을 먹고 안 먹고는 우리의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술로 인해 나의 이웃과 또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